일단은 가, 혼자 가서 거기서 이제 쿠바토티나님이랑 룰루볶음님이랑 합류할 겁니다.
야! <laughs> 저게 왜 따라와?
와! 하라다 진짜! 아, 안해 철권! 적당히 해야 될 거 아니야. 적당히가 없어. 호 나왔어. 호 들었어 내가. 아!
됐죠? 하고 레알 갈기는 거다. 그럼 얘가 때리다가 맞겠지?
Come on, come on.
이겼다 이거. 아! 나는 자원을 했다!
좀 맞출 것 같아. <laughs> 그래도 죽어요. <laughs> 오, 안 죽네? 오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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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안 잤지, 나? 저걸 보고?
그건 안 나가네. 왼손 누적한 상태에서
시청료 납부합니다.
Uh, caught. Uh, caught. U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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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aught.
네 머리에 놔. 이 사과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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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 머리에 놔.
어, 아, 뭐야. 우와! 개 멋있어!
멋있었다.
아! 이엑스 하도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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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쇼류겐 쇼류겐 쇼류겐. 이것이 아빠킹의.
Nice.
It's okay. It's okay. It's okay. 아. It's okay.
이건 아마 나만 하는 게 아니었어. 람바님이랑 저만 하는 게 아니었어.